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서프 인사드립니다. 이번에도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 HD에다가 이 정도면은 출퇴근하실 때도 큰 무리가 없겠다 싶어서 한번 영상을 좀 찍어봤는데요. P10 HD는 10단 구동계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uphill이면 uphill, 고속주행이면 고속주행 모두 무난하게 하실 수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1.95라는 두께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하실 겁니다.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동력도 우수하고요. 조그만 짐들이나 이런 걸 갖고 다닐 수도 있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가방도 이렇게 장착해서 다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앞에다 가방을 달게 되면 이렇게 선을 다 풀고 이렇게 다니시는 걸 추천드려요. 물론 외관상으로는 그렇게 예쁘지는 않은데 이렇게 다니시면은 케이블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이죠. 트리거 캐리어 블록에다가 길이를 조금 더 연장시킬 수 있는 부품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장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전조등도 한번 이렇게 밝은 거를 장착을 해봤어요. 앞에가 잘 보여야 되기도 하고 특히 이제 울퉁불퉁한 부분도 한번 보셔야 되니까. 대신에 라이트는 이렇게 밑으로 향하도록 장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위로 장착을 해서 이렇게 쭉 수평을 하게 되면은 눈뽕입니다. 야간에 안전등이죠. 후미등을 이렇게 또 장착을 해봤는데요. 좀 잘 보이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좀 켜봤습니다. 후미등하고 라이트는 모두 다 충전식 라이트고요. 딱 이렇게만 두셔도 출퇴근은 크게 무리가 없어 보이는데요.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서프, 이번에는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 HD 모델의 출퇴근용으로 적합한 세팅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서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